때린다. 됐다. 어떤 새끼야. 배돼지 칼빵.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가자.
어,
여기서 일단 출발하기 전에 무기부터 다 챙겨.
아, 소리 보소.
아이, 그만 휘둘러.
아, 나 안 들어간대? 잠깐만. 님들 잠깐만. 아니, 왜 나 참가가 안 돼?
너 들어왔는데?
저요?
들어왔다 뜨는데?
아니, 님들 있는 방이 참가가 안 돼요, 지금.
아이, 까이씨. 나 좀 쏘지 마.
그것이,
좀비들 쏴.
어, 무서워라.
이게 무서워?
어!
왜?
뻥임.
야, 이거는 아니지.
<laughs> 뻥임.
아니, 왜, 아, 진짜 방 이름이 뭐예요?
몰라? 그냥 아무데나 들어왔어.
아, 나 진짜, 노멀.
잠시만, 나 주먹인데?
제주다.
어?
제주다.
나 주먹인데 어떡해? 야, 이 자식들아. 야, 나랑 싸우자.
됐다, 트럭 간다?
어? 이거 팀 킬 안 되잖아. 아, 씨발.
실망했냐?
존나 실망.
아직 출발 안 했을까 그런 거고.
아, 뭐야, 브로드웨이야? 아, 여기 맵 그렇게 안 좋은데.
아이, 그냥 아무데나 하면 되지 뭐.
나왔어요!
야, 무기 다 챙겨. 야, 너 저격총 다 썼냐? 멍청한 새끼.
아니, 5발 있어.
아, 총알 낭비한 것 봐.
저격총 여기 하나 있는데?
이게 아니고
그니까.
님들 무전기 챙기세요.
저 녀석이 계속 쐈단 말이야. 야, 권총 가져갈 사람 가져가라.
잠시만, 이거, 그거 어떻게 봐?
나 먼저 나간다.
나가지 마.
맘대로 해라.
아, 잡혔다, 진짜. 아, 뒤진다, 살려줘, 살려줘. 아, 뒤진다, 아.
잠시만, 그거 부시면 어떡해?
놈이야?
<laughs>
너 뭐한 놈이야?
뒤짐, 씨발. 거기 열지 마. 거기 한 방에 몰린단 말이야.
알아.
어!
올리라 그래.
잠시만, 무게 때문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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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
됐어, 빨리 출발해. 여기 어그로 끌었어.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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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
미친놈들아, 뭐하고 있어?
못 가요, 지금.
링가.
맞아. 지금 왜 무게를 부셨어?
그니까, 저 형 바보라니까.
바보가 아니고 너네 출발할 줄 알았지.
못해. 엄청 못해. 엄청 못해.
개새끼들이.
잠시만, 나 좀
어그로도 안,
이 새끼야!
살려주라, 제발. 진짜. 아, 이거 어떻게 무게 줄여? 그거 있잖아, 그거.
지려 버릴 수 있어.
아, 그래?
들고 있는 거.
G를 꾹 누르면 되는 거지?
아, 대장, 그거 버리면 안 돼. 그거 가장 좋은 거야. 그 무기.
야, 저 총 옥상에서 좀 털어놨어야 된단 말이야.
뭐야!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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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키로 밀어.
잠시만, 나 잡았어, 누가.
대보고 비워. V, V.
V키로 밀으라고. 아유.
아, 그래?
아, 좀비를 V키로 밀어. 그리고 도끼 들어, 도끼. 페데 들어, 페데, 페데. 페데.
뭐야, 8발 남았네.
<laughs>
빨리 가자. 지금이야. 뛰어. 이쪽 아니야.
앙대!
저기야.
앙대, 내 앞길은 막지 마! 이가, 어디로 가?
아, 잠시만!
네모툰 형, 네모툰 형, 네모툰 형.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나를 인내의 길로 인도하소서.
방세 부숴 수발.
같이 가.
제주 출혈, 제주 출혈.
같이 가.
못하다.
아.
<laughs> 빨리 와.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제주 출혈, 제주 출혈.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야. 왜 오니, 너?
한 명 어디 갔냐? 죽었네?
제주 출혈, 제주 출혈.
열어.
그 소파 뒤에 총, 소파 뒤에 샷건 있을겨, 소파 뒤에.
아씨.
그 안에, 소파 뒤에 샷건 있을겨.
맞아, 좀비야?
소파 뒤에 샷건.
아, 아, 나 죽어.
아니, 말을.
아, 쇼파디 어디 거? 쇼파디 가기 전에 입구를 봐, 새끼야.
계단형
나 죽었어.
소파 위에 V로 미는 거야.
아니, 왜 쇼파디를 자꾸 말해? 아니, 쇼파디 가기 전을 봐.
야, 저 녀석 좀비 됐다. 빨리 나와, 일단. 미친 새끼야!
예?
아!
<laughs>
예, 뭐라고요?
<laughs> 씨발.
야! 야! 문을 열었어! 문을 열었어! 얘! 야, 너 뭐니? 너 문을 왜 열니? 아니, 야, 내가 알기론 좀비 멍청해서 문 열 줄 모르거든?
아니야, 여기서는 알아. <laughs> 랜덤으로 문 열어.
어? 왜 좀비가 됐어? 난 좀비 안 되는데.
아, 완전 못해.
물려서 죽었잖아.
아, 진짜. 아, 진심, 진심 노다봐.
아, 니가 먼저 죽었잖아, 가서 미친년아.
페데만 있으면 되다, 페데.
먼저 죽은 사람이 노답 아니냐, 솔직히?
아, 페데가 없니? 아, 페데 없니?
아니, 그 무기창 보는 거 어떻게 해?
아니, 빼, 야.
1번.
빼대고 뭐고 하네.
아. 어, 이거 좋지 않아, 이거?
아, 뭐. 어, 그거! 진짜 그거 내가 필요한 거야, 이거. 좋았어.
야, 여기 베라타 있다. 누가 먹어라.
나도 있어, 그거.
베라타 있어, 여기.
진짜, 이거,
베라타, 아, 얘 깨지 말라고, 이문.
여기 권총 있다니까?
한 번 휘두르는데 너무 힘든데, 이거 완전 센 거야.
아, 그거 나 있어.
이거 완전 센 거야. 일단 총 들고, 제주야. 총 들고, 홀럭 들고.
어.
일단 내가 저거 부실 테니까, 네가 총 쏴, 알았지?
어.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야, 그쪽 좀비 엄청 많다.
이거 내가 알기로는 옥상 가면은 그 총 있거든?
내가 쏘고 있거든?
스나이퍼. 쏴, 쏴, 제주야. 총 막 쏘지 말고 한 발씩 한 발씩 조심해 쏴.
야!
조준해서 쏴, 조준해서.
총알 없어.
제주야, 그거 조심해. 제주야, 빠져, 빠져, 빠져. V, V, V. 빠져, 제주야, 빠져.
잠시만, 나 출혈이다.
새끼. 비켜, 제주야, 비켜. 왜 안 죽어?
안 쫓아라.
오, 얘는 왜 이렇게 세?
중딩 두 마리서 뭐하냐. 내가 간다.
역시. 이거 하향됐어, 미친.
아, 웃겨.
아, 페데 하향됐어.
아니, 총 너무 없잖아.
아, 미친. 페데 하향됐어.
야, 이거 뭐야!
왜?
아, 제주야, 페데 하향됐다, 씨발.
뭐가 양돼?
페데 새로운 무기. 저거 원래 대가리 무조건 때리면 한 방이었거든.
야야, 내가 만들래.
제주가 만들어봐, 그러면.
머리가 빨리 잡아. 그렇지, 가자.
플레이어 4명. 서버 암호, 스페이스바 4번.
가자.
아, 진짜.
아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니, 야, 야, 워링 이쪽으로 오라고.
제주야, 제주야. 컨츄리 서버 할 때, 그 게임에서, 그,
워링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 여기.
이요?
하드코어 서버 있지?
뒤에.
제주야.
뒤에.
제주야? 제주야?
감염이에요. 저 감염이에요, 지금.
제주야!
정말.
어,
나 먼저 갈게.
그, 아직 안 만들었지? 아직 안 만들었지?
어.
그 게임 눌러보면, 서버 옆에 게임 눌러보면, 그, 있지?
씨발.
그, 한 칸 쳐져 있는 게 있지?
금방 갈게요.
이렇게 쳐져 있는 게 있지? 체크되어 있는 게 있지, 하나.
게임?
게임 누르면 서버 옆에 게임 있잖아.
어.
게임이라고. 거기 보면, 호스트 이름,
하드코어?
가면 꺼져.
하드코어 위에 있는 거랑 하드코어 체크해.
가면 꺼져, 새끼야.
척했어.
딱딱. 그런 다음에 시작.
꺽깡!
아, 총 체크된 게 랜 only
가면 꺼져.
안녕하세요. 감염된 좀비입니다.
말고 다 체크하면 돼. 랜 only 말고 다 체크하면 돼.
아, 일단 이거 먹고
너 출혈 아니야?
했어?
계세요. 이거 먹어, 일단.
출혈인 것 같은데.
먹고 있어요, 일단.
웬 뭐로 해?
안녕하세요. 감염된 인간입니다.
랜 하지 말고 그냥 시작 눌러, 이제.
안녕하세요.
아휴.
안녕하세요. 감염된 인간입니다.
이 녀석이 언제 통수 칠지 모르는데.
만들었어.
까꿍, 좀비. 안녕, 친구들.
서버 들어가지는 마.
예헤이! 예헤이! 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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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니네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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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니네 이러지 마라.
준기야, 그거, 치터 형하는 맹망을 줘봐.
너 서버 안 된다.
아, 왜 안 돼?
아, 나 미쳐버리겠네.
잠시만, 위에 초 있는데, 초?
아니야, 그래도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어! 나 따라 들어와.
아니, 해머 드시라니까 왜 안 드셨대?
나 따라 들어와. 나 따라 들어와.
형, 뒤에요. 형, 뒤에요.
야.
까꿍.
이제 나 따라 들어와.
어. 아, 내가 초대해버렸네.
나 따라 들어와.
서버 응답하지 않는데.
내 서버가?
어.
저리 꺼지세요.
아니야, 기다려봐. 내가 들어가면. 아직 들어가고 있단 말이야.
한 명 더 있어요. 까꿍.
빨리 밀으라고.
거기 석유통 있잖아요. 쓰세요.
아니야, 저거 터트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는 그래도 저 사람보다
까꿍.
One shot kill.
헤드샷이다, 새끼야.
야, 들어와.
재장전.
어! 켄신님이다.
세 발. 내려오나? 안 오지?
원래 심하다.
안 오지? 안 오지? 제발 안 온다 해줘.
아니요, 야. 좀비 아직 안 올라와요.
안 온다 해줘. 제발. 제발 안 온다 해줘. 여기 뭐 있냐?
예, 없어요.
켄신님 안녕하세요.
앞에도 쭉 없고.
치료킷이다. 치료킷, 치료킷.
켄신님, 근데,
뭐지, 근처에 좀비 두 마리 있고.
켄신님.
아, 있으라, 그래. 자.
예, 그쪽으로 가면 좀비 두 마리 있어요.
네.
나 들어가진다.
여기가 켄신 서버라고 있어.
뭐야.
되게 좋아.
아, 세 마리네요.
들어가야 돼? 잠깐, 저쪽. 씨발, 저기네.
러너 있어요, 러너.
아니.
헐. 아, 여기 치트 못 쓰지?
어?
치트 여기 못 쓰는 서버지.
봐봐요, 러너 있잖아요.
어.
재미없겠네.
대신, 근데 재밌어. 더 재밌는 거야.
총이 없잖아.
총 있어.
아니, 총이 별로 없다고, 권총밖에.
아, 씨발.
켄신님. 원래 그래. 켄신님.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거. 비켜.
이분이 서버 주인장이야.
돈 내고 하는 거야, 이거?
아니, 플러그인을 이 사람이 만들었어.
설치.
플러그인을. 제주야, 제주야, 제주야. 이거. 도끼 써, 도끼.
아, 도끼 안 좋아, 이거. 내가 써봤어.
해머나 도끼가 가장 세.
나 해머 쓸래.
알았어?
아, 나 총알 한 발 남았어, 나 이제.
도끼 줘.
빵야!
G, G, G. 오케이. 내가 이거 하나만 보여줄게. 그쵸, 제주. 그거 지칠 때는 뒤로 빠져. 알았지?
형, 뒤에요.
지금 지쳤어.
저 길목, 길목.
뒤에 오라, 그래. 아유, 너무 터져.
죽여.
들어온다.
야, 왜 이렇게 빨라, 얘?
러너니까. 봐봐, 내가 하는 거 잘 봐.
아, 씨발.
러너대!
아, 씨발, 씨발.
잠시만.
시새끼야.
조심해, 제주야. 아! 제주야, 얘네 엄청 세.
어.
제주야, 얘는 엄청 세.
아, 아니야.
한 방이야. 이거 하드코어 서버라서 맞으면 거의 한 방이야.
체력 회복.
뭔 뜻인지 알지? 이벤 나가자. 제주야, 재미없다.
야, 야, 나, 이 맵 좀 어떻게 해봐. 어허. 야.
내가 만들래. 야, 너 거기서, 그거 했냐? 멀티플레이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 파일을 다운로드 한 장 얻는 거. 했지?
워링아, 나 그냥 죽어야 돼, 이제.
그런 거 없어.
있어.
워링아, 나의 끝은 여기니?
가요, 가.
아야, 아야.
네가 옵션에 들어가서 멀티플레이 들어가 봐.
내 파일
One shot two kill이다.
간다. 나 이거를.
러스트처럼, 아니, 게리모드처럼 하라고.
이때야, 도망쳐! 아!
거의, 사용자 지정 파일은 다운로드하지 않는다.
오, 현수.
도망쳐!
이거.
뚫어! 문 닫아, 씨발! 체력이 없어. 뭐 없냐?
저기 페덱스 보여요, 페덱스?
아, 알아. 나 이거 깨봤어.
야, 박준규.
어?
얼마나 있냐, 탄약. 5발. 이거 먹고.
어.
서버 들어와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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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뿅 간다.
밖에 좀비 있어요.
어?
하나, 둘.
이스라 그래, 슈발. 아씨, 어떻게 나가지?
안 돼, 안 돼. 너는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 와이파이 그런 거. 아.
와이파이가 뭐 어때서?
그러니까 그거는 그, 공유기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인터넷으로 하려면 하마치가 필요해.
달려, 달려, 달려.
그래가지고 나도 왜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제발, 제발. 아무, 아, 제발. 뚫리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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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럼 네모툰이랑 형이랑 한번 해봐. 그치?
아, 공격!
옆에 좀비요. 옆에 좀비요.
야, 나 큰일 났다.
옆에 좀비요.
나 실수로 후레쉬 버렸어, 실수로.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옆에 좀비요.
문 열리라고.
옆에 좀비요. 뒤에 좀비요. 옆에 좀비요. 앞에 좀비요.
말 안 해도 알아. 뭐야, 여기. 몰라.
제주야, 그냥 애팡 형이랑 게리모드 할까?
지금이니?
어?
혼자서 깨는.
제주?
문 안 닫아요.
제주야?
안 다쳤냐?
왜?
그냥 애팡 형이랑 게리모드 할래?
뒤에 로린이 있어요. 로린이요. 로린이.
어?
게리모드.
유발!
<laughs> 때리기 오더.
로린이.
여기다가 애팡 형 좀 초대해봐.
아동학대.
탄약 없어.
애팡 형한테 전화할까, 핸드폰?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안녕하셔요. 안녕하셔요. 안녕하셔요.
<laughs>
방송 중 핸드폰 전화할까? <laughs>
아, 안녕하셔요.
와.
형!
어.
게리모드 할까?
하고 있는데 난 이미.
누구랑?
뭐 하고 있는데?
나 청자랑.
뭐 하는데?
지금 자동차 대전.
나 이거
진짜? 갈래, 진짜?
나
나도 할래. 아, 맞다, 잠시만.
들어와.
나 니 때문에 그 게러드 깔다 말았는데.
나?
나 때문에?
아니, 박준규라는 애 때문에.
혹시 죽었어요?
와, 준규 나빴네.
죽었어.
각자 방송 중에 형 핸드폰 번호 뿌린다.
어?
형 핸드폰 번호 뿌린다.
뿌려라.
진짜?
어?
진짜?
Nice machete.
어, 나 곧 있으면 핸드폰 바꿔. 노트 1이라서.
빠루 마체테.
음.
번호 바꾼 다음에 번호 바꾼 거 메시지 안 오게 해달라 말하면 돼.
아니?
난 손도끼가 좋아.
아, 그럴까?
야, 전화번호 뿌리는 건 에바다.
나 인터넷
야, 다음 곰탱이랑 뛸 사람.
준규가 나빴네.
망고하고 곰탱이하고 떠봐라. 존나 궁금한데.
여기 베레타 있어요.
망고 대 곰탱이.
나 이미 먹었는데. 콜트도 있지롱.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건드리지 마.
다른 거 없나?
남의 차 건드리지 마.
망치 없나, 망치?
아, 나 거기 스카이프 초대해줘.
그냥 갈까, 일단?
나도 초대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누구누구냐?
초대해줘.
아, 일단 제주 먼저.
돌격잼!
불도저, 아, 불도저래, 불도저래. 불도저.
뭐야? 뭔데? 뭔데? 뭐야?
I got one mag left.
이? 나 살았지롱? 야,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냐? 아!
I got one mag remaining.
빨리 와라! 글렀네. 저격이라도 하고 있나? 가라, 그래. 와.
I got one mag left.
학잼.
I'm out of magazines.
Medikit이다. Medikit. 얍. 아. 저기 문이었어? 아니, 근데 어떻게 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냐?
총사, 예?
홍아.
아, 클리어 했어요?
I got 5 rounds.
빨리 와!
아, 나가셨구만.
너가 안 왔어. 너가 어찌되든 나는 이제 모르겠다.
I got a full magazine.
답이 없구나.
무사히 왔어요, 전.
즐거웠어. 앞으로 못 볼 거야.
아니, 글쎄, 난 무사히 왔다니까요.
<laughs>
헤드샷!
아직도 너의 목소리가 근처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뭐야, 저 좀비인가? 안녕? 헤드샷? 그렇지. 응? 뭐야, 여기 아닌가? 여긴가? 여기도 아니네? 탄약. 그렇지. 이런 탄약을 먹어줘야지. 아, 뭐야, 벌써 거기까지 갔어요?
빨리 와.
이런. 근데 좀비가 왜 앉아서 죽어 있어요?
내가 어떻게 알아? 너 2층이야?
예? 아마요?
2층이면 빨리 와. 너 어디 있어? 저기 있네. 빨리 가자.
다른 뭐 잡템들 다 먹었어요?
샷건 안 먹었는데.
냅둬요, 그럼.
너 먹어.
아, 권총. 그 뭐시기, 콜트인가?
왜? 콜트 왜? 가자. 하...
아, 근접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근접 무기가 없어서 말이지. 야, 모르겠다. 콜트를 버리고 손도끼를, 아니. 갑시다이. 샷건은 윈체스터인가?
알았대.
베레타. 뭐시, 어디로 갔어?
여기. 후레쉬 안 보여?
아니요. 그, 길을 지금, 아, 막혀 있는데요?
너 뭐해? 뭐해, 이쪽이야?
아,
뒤! 너 뭐해? 내가 뒤에서 손전등 비춰줄까? 아니면 어떻게 해줄까?
뒤에 아무것도, 아니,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화염병 아니구나.
던지고 싶냐?
어디서 불타는 소리가 나는데, 저거 좀비인 것 같은데.
빵이야.
헤드샷.
여기 뭐 있나?
톡 터지는 새로 나온 좀비, 아씨.
뭐야?
안 죽었어요, 아직.
아깝다.
찍어요, 찍어, 찍어, 찍어. 아니, 찍으라고요.
아니, 네가 내 앞길을 막고 있는데 콜트 총알 다 떨어졌다. 네가 잡아.
아니, 얘는 왜 몇 대를 맞아도 안 뒤지니, 얘는?
뒤로 빠져!
감염된 것 같은데, 이거? 뭔가, 느낌이? 할 수 없지, 베레타를 써야겠다.
아니야, 너 출혈이야.
미안.
I got 10 rounds.
너 출혈이야. 피 흘려 지금.
아하.
아니, 샷건 쓸 필요 없어 아직.
나도 금방 갔다 올게.
아마.
아따, 성님.
총알 떨어졌다. 이거 좀 버리고.
형, 우리 그거 하자.
어?
Cry of Fear, Cry of Fear.
아니, 안 되잖아.
그러니까 싱글을 이렇게 알려주면서 같이 서로.
저 왜 죽었을까요?
너 출혈 걸려서.
아하. 이미 죽을 운명이었다는 걸 알면서도.
아니, 붕대 있으면 상관없네?
뭐야, 저거 내장이에요, 저거?
뭐가?
그 밑에 떨고 있는 거.
어디?
아니, 그 옆에, 예, 오른쪽. 예, 그거. 아니, 아니.
이거?
예, 그거.
순대야.
누가, 이게 맵이 한국 맵이었나?
네 장이요, 네 장이요. 차이나타운?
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 진규야.
열쇠다.
오.
열쇠를 습득했다. 딱 여기다 꽂아두고 열어. 나 이거 한 발 남았네? 형?
오케이.
형 노니가 랩을 한다. 홍? 잘못했어요. 총 가져와야지.
내 총 먹어요? 아니, 내 망치 먹어요, 그냥.
자, 새로운 총이다.
형, 게임모드 할 사람.
제주 뭐한대?
제주 공부방 갔어.
어여 라운드 클리어를 해야 내가 살아나든 말든 할 텐데.
어? 큰일 났다.
세 마리 있네요.
아니, 난 감염됐어.
아. The survivor have been 어쩌고.
여기까지.
왜 흑인이, 오, 흑인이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자.
흑인, 흑인. 뭐 하려고요, 이제?
오늘 방송 망했네.